여러분, 2년 만에 KBS에서 수목 드라마가 부활했는데요. 비삼광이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거디다 최애 웹툰인 완벽한 가족이 드라마로 나오다니 세상에. 드라마 완벽한 가족은 누가 봐도 행복하고 완벽해 보이는 가족이 딸의 살인으로 인해 서서히 서로를 의심하게 되는 미스터리 스릴러 드라마인데요. 대형 로펌에 잘나가는 변호사 아빠 최진혁, 아내와 딸에게도 헌신적이고 이상적인 아버지인데요. 차분하고 이성적인 성격으로 선희에게 곤란한 일이 생기면 해결 방안을 내려주는 솔로몬 같은 존재입니다. 아내에게도 다정함을 잃지 않는 다정한 사랑꾼 남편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에게는 무서운 과거가 숨겨져 있는데요. 과거 불의의 사고를 겪은 후 아내가 선희를 입양한다고 했을 때 가장 반대를 했던 사람은 바로 아빠인 진혁이었던 것. 떠올리고 싶지 않은 과거의 상처를 괜스레 선희에 의해 파헤치게 될까 두려웠는데요. 하지만 선희가 눈물 가득한 모습으로 자신을 봤을 때 피할 수 없는 운명임을 깨닫고 결국 입양을 선택합니다. 어머니와의 갈등도 무릅쓰고 선희를 지켜야겠다는 사명감이 있는 진혁. 하지만 문득 선희를 바라보는 섬뜩하고 차가운 표정의 진혁. 자신의 과거를 철저히 숨기고 싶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새어나오는 순간들로 인해 조만간 들켜버릴 것만 같네요. 명석하고 능력 있는 엄마 하은주. 불의의 사고로 큰 충격에 빠진 뒤 몸과 마음을 다쳐 삶의 의지마저 상실했는데요. 그때 은주 앞에 나타난 선희, 자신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존재, 완벽한 아이 선희였습니다. 선희를 완벽하게 자신의 아이로 만들기 위해 물불 가리지 않고 보살폈는데요. 오로지 선희만을 위해 하던 일까지 그만둔 은주. 선희에게 집착처럼 보이긴 하지만 은주는 선희에게 바라는 건 오로지 건강과 안위 그리고 선희의 행복뿐이었습니다. 은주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딸 선희, 윤일고 전교 1등, 엄친딸의 표본으로 단정한 모습과 더불어 밝은 성격까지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딸, 금수저 외동딸의 모두의 선망과 질투를 한 번에 받고 있습니다. 어릴 적 사고로 기억을 잃고 보육원에서 지내던 선희는 지금의 진혁과 은주에게 입양되었는데요. 친부모에 대한 기억은 없지만 보육원에 버려졌다는 외로운 마음으로 인해 다시는 버려지고 싶지 않다는 강렬한 소망이 각인되어 있는 선희, 양부모에게 버려지지 않기 위해 모든 걸 완벽히 해내는 노력형 천재입니다. 어린 시절 보육원에서 자신을 보듬어준 수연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줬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 선희는 절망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한다는 선희의 압박으로 인해 결국 수연의 말과 부탁 모두를 들어주게 되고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가족과 자신에게 끈끈한 우정을 나눈 친구가 생겼다는 생각에 선희는 만족하게 됩니다. 그런 선희를 좋아하는 친구 경호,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부잣집 외동아들이지만 반항심이 가득한 반항아였는데요.
하지만 어느 날 선희를 보고 반하게 됩니다. 선희의 완벽한 모습에 그에 맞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경호, 그렇게 완벽한 친구로 있던 경호는 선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나섰는데요. 수연이 선희를 괴롭히는 것을 알고 경고까지 했지만 수연이 위험에 처하자 선희를 위해서 구해주게 되며 경호의 불행이 시작되는데, 선희의 가족, 진혁과 은주에 대해 아는 인물 최현민. 그는 과거 악연으로 인해 선희의 가족에 대해 파고드는 사람인데요. 선희에게 양부모를 믿지 말라는 말을 하는데, 드라마 완벽한 가족은 과거의 사건을 중심으로 한 가족의 이야기인데요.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던 이 가족이 숨겨져 있는 진실이 서서히 밝혀지며 온 집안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친구 경호를 죽이게 된 선희. 그렇지만 아무렇지 않은 엄마 은주. 경호네 집에 큰 불이 나고 점점 더 낯설어지는 모습으로 변하는 아빠 진혁. 친구 수연이 실종되면서 이제는 더 이상 진혁과 은주를 믿을 수 없는 선희. 그리고 선희의 집 2층에는 큰 비밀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드라마 완벽한 가족의 원작 웹툰의 결말을 보면 실제로는 선희가 경호를 죽이지 않았는데요. 선희의 양부모인 은주와 진혁은 무관하지만 오히려 선희의 친부모로 인한 악연이었는데요. 과연 원작과는 비슷한 방향으로 나갈지 아니면 새로운 미스터리 스릴러로 나가게 될지 비교해보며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드라마 완벽한 가족, 완벽한 드라마의 시작으로 또다시 수요일 목요일이 가득 차게 되었네요. 비삼광은 매주 수요일 목요일 완벽한 가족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